신랑과 신부 두 사람의 앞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다할 것을 약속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가정을.
신부 김현수 양이 직접 준비했습니다. 노래는 네, 노래는 김효근 작곡의 한국 가곡 첫사랑입니다. 용기 내신 신부를 위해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정확하다. 난 못해.
사랑스러운 딸을 한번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 예쁘다. 뽀뽀하겠다, 뽀뽀. 뽀뽀한다, 뽀뽀. 노력한다, 노력해.
아, 너 근처 찍을래.
나도
성아 성아.
야, 진짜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사진 촬영하실 때 렌즈 보실 거고요. 보이시는 것처럼 총 세 컷 촬영이시니까. 네네. 준비되시, 준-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준비됐어요.
아, 준비됐 앞에, 아, 앞에 다들 보이시는 거죠?
준비돼 보여요. 대 보여요, 대 보여요.
그럼 저희, 네네네.
아니, 근데 저희 이렇게 네 명 다 찍을 수 있어요?
최대한 가운데로 좀 붙어주세요.
가운데로.
네네.
가운데로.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.
얼굴만 나오시면 되니까. 네, 저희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저희 세 컷입니다. 4초 간격이고요. 엑스레이 얼굴 다 나오게 해주세요.
왜 다 예쁘게 찍어? 진짜 귀엽다. 귀엽다.
네, 저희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저 축하 말씀 남겨주시는 동안.
나 이거 개이득이야.
나 이거 개이득이. 나는 결혼식장. 아니 근데 솔직히 이상하잖아. 8시 반에 예식인데 그게 여기 이때까지 남아있는 게 이게 우리 다른 사람 결혼식장 갑자기 이거 스틸한 거야?
그니까.
사진?
그니까 친한 거야, 지금.
죄송해요.
어떻게 죄송해요, 어떡해요?
근데 하지만 진짜 우리 건 줄 알았어. 진짜 진심.
진짜, 어, 아니, 나도.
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.
근데 너가 된다길래 나는.
뭐 갑자기 내 탓한다고?
빨리 가야 돼, 우리 민준이.
배 터지게 막. 그냥 배 터지게 먹어요. 네, 그래.
어. 맞아.
잘했다.
원래 좀 당당해져야 사람들이 뭔지 알지?
그러니까. 그러니까.
근데 진짜 몰랐어요.
그러니까 몰랐어. 어떻게?
진짜 몰랐어.
죄송해요.
심지어 맥주잔 깨져서 지금 새요.
그만 찍어라.
아, 렉 걸렸어, 짜증나. 아, 빨리 채워내라고.
아니 나 아니 내 말 안 들었어.
아, 렉 걸렸어.
아니 콧물이 진짜 많이 나와갖고 나 지금 코감기가 너무 심해서 이해해주지. 이해하지? 아무도 말 안 하고. 아, 나 아까부터 하고 싶었는데 너희들 편하니까 지금 한 거야.
진짜 귀엽다. 언니, 나는 언니 이런 모습 정말, 정말 사랑스럽다.
인스타 올려도 돼? 어, 그럼 그럼. 들은 거 있어? 언니 오늘 바로 떠난대?
몰라.
신은 뭐? 이게 잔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?
심지어 제가 개진 거를 갖고 왔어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주는 난 너무 내 소울메이트 찾은 것 같았어. 나, 내, 난 소울메이트 찾았어. 아니, 다들, 아하. 이렇게, 나, 언니, 진짜, 언, 나는 진심으로 내 얘기 받아준다는 것 자체가, 아, 나, 나, 나 지금 약간 울컥해.
어, 물콩 안 된다. 3, 2, 1. 와, 나 진짜. 진짜 대박이다. 언니. 너무 예쁘고 너무 잘생겨. 하고 싶어요. 다, 다 운전.
왜, 아니, 우리 여기서 셀카 아, 운전, 운전.
다 운전. 네, 올라가요.
올라가요. 네, 올라가요, 올라가요.
언니 내 이상한 거 다 지켰어. 너 자꾸 나 예쁜 모습 안 담아줄 거야? 나 원래 되게 예쁜데 자꾸 이런 것만 기대된다.
갑자기 이거 왜 찍는데?
송이인형 기대된다. 언제 업로드 돼요?
성인이 언제 이- 업로드?
한 달만, 한 달만 기다려. 한 달이나 있어야 돼요?
한 달이나 기다려야 돼요?
와, 되게 비싸네. 한 달만 기다리세요?
하긴 저는 한 2년째잖아요. 네.
음. 아 진짜. 부지런히 올리란 말이다.
초코파밍 기대해주세요. 초코파밍. 어머 나 얼굴 왜 이래? <laughs> 나 제가 얼굴 왜 이래?
덥긴 해. 기, 기카요. 기본 카메라.
귀여워. 아니 재현이 귀엽다.
뚜댕 해야겠다.
뚜들뚜들. 제일 귀여워. 아니 그냥 다음 모임부터 나오시면 돼요. 저희가 그 카톡에 초대해드릴게요.
정식으로 초대할게.
응, 정식으로. 초대권 드렸습니다.
근데 이거 얼굴이 안 건조해졌나? 밤이라서?
그니까.
아 진짜?
안 달라붙어 머리카락?
안 달라붙어.
아.
그래서 난 여기는 파우더 처리해. 여기 옆에는.
아니 너무 아.
아야 이럴 시간이 없어.
아 그래 그래.
어우 씨 터질 것 같네.